엄마와 아이셋 팔 박 구 일 강원도 고성 캠핑기.
고중 캠핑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빡빡 늙고 있어.
부모님과 언니 가족은 펜션에 머물고 저희는 캠핑장을 잡아 이 박 삼 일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처음엔 짧게만 즐기려고 했는데 캠핑이 생각보다 할만해서 일정을 팔 박 구 일로 늘려버렸어요. 아이들 개학만 더 늦었다면 아마 한 달도 더 머물고 싶었을 겁니다. 백도 오토 캠핑장에서 이 박 삼 일을 머물려고 했는데 좋아서 이틀 더 연장을 했어요. 주말에 예약이 다 차서 다른 데로 옮겼어요. 아이들 놀기에 좋았습니다. 도착해서 관리 사무실에 체크인하고 쓰레기 봉지 받아서 에이 이십구 번으로 향했습니다. 비가 온다는 예보가 늦게 떠서 예약을 취소하려고 했는데 기간이 짧아서 환불금을 거의 돌려받지 못하는 상황이라 고민하다가 코베아 몬타나 쉘터 투를 여행 전날 코베아 동탄점에 직접 가서 구입을 했어요. 일단 오십 퍼센트 할인을 했고 크기가 커서 오 인 가족에 적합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아줌마이기 때문에 가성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얼마나 뽕 뽑고 쓸 것인가 이런 게 중요한 사람입니다. 빈도가 낮은데 비싼 걸 지를 순 없으니까요. 성수기 숙박비가 비싸서 텐트 사고 캠핑장 예약하는 게 대가족 입장에서는 가성비 오방 터졌습니다. 캠핑장에 가서 처음 설치를 하는 건데 처음엔 좀 어리버리했지만 디딤석도 만드는 나이인데 이까이까 대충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온몸에 땀 한 바가지 흘리면서 피칭을 했습니다. 아빠들이 참 고생이 많아요. 다른 데 보니까 엄마들은 아이들 데리고 바다 가서 놀고 아빠들은 계속 텐트 치고 타프 치는데 놀다가 돌아온 엄마가 어 아직도 텐트 치고 있어! 우사리를 주는데 직접 안 해보면 이 힘듦을 어찌 알고 속 터지겠다 싶더라는 생각이 듭니다. 응원을 해주자고요. 다이소에서 오천 원 주고 산 방수포를 깔고 그 위에 그라운드 시트를 깔았습니다. 잘 때는 전부 깔고 놀 때는 반만 깔아두면 되더라고요. 탈부착이 가능해서 청소하기는 편했지만 틈이 좀 있어서 벌레가 들어올까 걱정되긴 했습니다. 실제로 자는데 방아깨비가 들어와서 깜짝 놀라기도 했지만 그래도 여러모로 괜찮은 아이템이었고 다른 용품으로 보완하면 충분히 쓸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냉장고 비워해서 도시락을 싸서 왔어요. 고속도로 타고 왔으면 휴게소 들러서 먹었을 텐데 국도로 타고 왔고 작은 휴게소에서는 외부 음식 반입금지여서 캠핑장 와서 먹었는데 맛있었습니다. 나 정말 유난스러운 아줌마 맞아요. 저녁이 되니 사방에서 폭죽이 터지며 더할 나위 없는 순간이었죠. 세 시간 떨어진 곳에서 이렇게 환상적인 시간을 보낼 수 있음에 감사했고 무엇보다 아이들이 좋아하니 그 자체로 행복했습니다. 밤늦게 백도 캠핑장 샤워실에서 편하게 씻고 텐트에 누워 잠들었는데 새벽부터 비가 쏟아져 타프가 날아가고 난리도 아니었지만 이 또한 지나가더라고요.